재미로 먹고 맛으로 먹는 오리온 고래밥.
맛있는 고래밥 뒤에는 재밌는 종이접기가 있어요. 친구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드디어 슈퍼스타 라두 손가락 인형을 만들기를 할 거예요. 고래밥 나라를 이끌어가는 라두. 와, 조심해서 손으로 이렇게 잘 뜯어줘. 자, 먼저 아무거나 하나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눈 모양을 한번 뜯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눈 모양은 치우고, 자, 요거를 감아서 저저전 살살살살 끼워주면 완성! 자, 눈을 만듭니다. 옆에다 놓고, 여기 보니까 눈이 많이 있어요. 그죠? 자, 이것도 접고 아까와 똑같아요. 톡 소리 날도록 밀어요. 짠! 와! 톡 걸렸다. 와! 드디어 완성! 자, 이제 이거를 끼우면 돼요. 물줄기를 이 앞에 뻥 뚫린 구멍이 앞에 보이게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꼬리 쭉 끼워주고 꼬리! 그 다음에 양쪽 지느러미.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씌울 거예요. 어떤 모양으로 씌울까요? 웃는 얼굴, 우는 얼굴, 졸리운 얼굴. 뭐요? 아, 웃는 얼굴 할까요? 웃는 얼굴이 어딨니? 웃는 얼굴, 아, 여기 있다. 자, 웃는 얼굴 요 위에다가 요렇게 싹 눌러서 꼭꼭 눌러주면 드디어 완성! 히히히히. 친구들 안녕, 나는 라두야. 자, 고래밥을 먹으면서 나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친구들 만들어 보세요.